어?
뭐하러 주워?
이거를 주워가지고 이걸 딱 묶어서, 아니 딱 묶으면 가스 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내 놔둬 그냥.
그냥 놔둬도 돼.
이게 내 놔두면 겨울에 이게 다 까지잖아, 썩어서. 그러면 이제 그런 갖다가 한번 렌지에다 돌려서 해먹던데, 집에서 한 번씩 이렇게 까갖고 프라이팬에다 해놔 먹으면 좋아.
음. 까기가 힘드니까 그러지.
그거? 내가 연구를 해볼게.
여럿이 있어야 먹지, 뭐, 집에서 잘 안 먹.
지금 뭐 하십니까?
네, 우리 은행 짓고 있어요. 은행이요. 기관지에도 좋잖아요.
야, 터진 거 안 주네.
터진 거 다 주워.
뭐를 주워 안 터진 거.
아니요, 언니 어차피 터질 거잖아. 왜요?
모르겠어요. 어떤 아주머니가 그러던데.
아, 좋던 안 좋던 나만 먹을 거니까요. 신경 안 써요, 그런 거.
두 손으로 잘 줍네.
네, 저 원래 뭐든지 잘해요.
큰 것만 주세요. 작은 거.
네. 까기 귀찮아. 큰 거나 작은 거나. 은행 크기는 다 똑같아요.
뭐, 아니야.
나는 은행 줍는 담당 아니니까 나는 하라지 마세요.
왜?
아빠가 가수원 이거 이제 아빠가 약은 해줄 테니까 나보다 해갖고 돈 다 가지라는데. <laughs> 내 약은 해주고 전화 오면 가지러 온다네.
약을 해준대.
그래서
아빠 이제 운전하기 싫대?
아니 올해 내년에는 지금 막 하고 아 싫어요 그랬더만 이제 저기 밑에는 넘 내줄라 하는데 인삼만 내줄라 하는데 안 되니까 아빠가 <laughs> 콩을 심을라 하네. <laughs> 콩 심어갖고 어떻게 할란거.
그래서 콩 얘기야?
그래요. 어떻게 할란가 몰라.
콩이 더 힘들지 않아?
콩은 한철이잖아.
기계로 하는 거 알아본대.
나무 비워내고? 뭔 나무 비워내고?
저 밑에 사과나무.
다 비워버렸네.
야, 호두는 안 될까, 호두?
아이고.
호두 누가 따갖고 누가 까갖고 바로. <laughs>
우리들이 내려와서 저기
그래요, 그래.
은행 줍는 아낙네들.
은행 필요하신 분 여기 와서 주워가세요. 그래.
은행 주술만 합니까?
네.
냄새도 안 나고.
좋아요.
이제 됐어요. 끝.